그 역사는 민족의 혼이라고 합니다.
왜 안 들려? 들려?
예. 민족의 혼을 이렇게 파괴하는 행위를 하고 있는 레고랜드 공사. 우리는 정부도 제대로 이 문제를 지적하지 않고 가만두고 있습니다. 오히려 역사 유적을 깔아뭉개고 파괴하고 있는 현장 위에 컨벤션 센터 하는데 정부가 지원금을 준다고 그럽니다. 아, 이거 진짜 날쌔죠, 완전히. 최소한 이런 역사 유적에 뭔가 세우려면 진짜 나라를 사랑하는 역사학자가 참여해가지고 지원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평가해보고 또한 시민들의 참여도 알아보고 이런 상태에서 지원해야 되는데 그런 과정 없이 비밀리에 자기들끼리 결정해가지고 이런 역사 유적 위에 세상에 장난감 놀이터를 짓고 그 위에 컨벤션 센터 짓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정부 지원 하에. 그리고 이렇게 이 중도 유적을 처음 이렇게 공사하게끔 만든 박근혜 정부, 그때 박근혜 정부 때 처음에 문화재청장은 좀 이 개발한 데 있어서 적극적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박근혜가 문화재청장 나선화를 바꾼 이후에 이 개발을 허용했습니다. 굉장히 이건 박근혜와 나선희 문화청장은 역사의 죄인이며 벌받아야 합니다. 또한 최문순 도지사, 당신은 강원도 도민에 의해 도시가 됐지만은 이 강원도 중도는 대한민국의 역사 유적입니다. 단순한 중도는 강원도만의 지역이 아닙니다. 중도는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중국의 오화랑 유적이 있는 홍산 문화보다 유적의 그 범위가 4배나 더 넓습니다. 그리고 그 홍산 문화의 원리를 하수는 여러 가지 유적, 그리고 무덤들이 있는데도 그것을 무시한 채, 그리고 중국의 동북공정 충분히 집중적으로 저지할 수 있는 유적들을 파괴하고 덮고 그 위에 놀토를 짓는다는 게 참으로 안심스럽습니다. 자무순 당신도, 아니 당신이 제일 큰 범죄자입니다. 그리고 현재 문화재청장, 그리고 이 역사를 파괴하고 있는 현장에 컨벤션 센터를 짓는데 지원해주는 정부 관료들, 이들은 진짜 매국노입니다. 이들이 이 국가에, 우리 민족에 군림한다면 진짜 우리 나라 미래는 없습니다. 솔직히 우리나라에 최소한 행정관료라면 역사의식이 있어야 되고 우리 걸 지켜야 한다는 마인드가 있었는데 전혀 없습니다. 최소한 그런 행정관료는 다시 뽑지 않고, 그리고 지금 문제된 행정관료들 철저히 처벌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즉시 생각이 있고 행동력이 있고 의식이 있다면 이 현장에 와주시고 함께 이 공사를 중지시켜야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박수.